궁금했는데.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좋아서 그런 거. 짠.
お疲れ様です。
아, 역시 맛있네. 해변 깔 것 같은데.
と、タンカルビは焼いてもらってからこの白ネギか青ネギ巻いて食べてください。
はい
で、タンコロは焼いていただいてから塩昆布つけて。
사시미 같아. 응? 사시미.
이건 고기지.
응.
네?
소리 안 되나? 예이. 아리가또.
이거?
맛있다.
그래서요?
맛있어. 완전 꼬들꼬들해.
응?
꼬들꼬들.
いただきます。
아, 좋아해.
こちらは焼いてもらってからこの温まったネギだれにつけて召し上が辛みはタレで。
はい。
그래서 오뎅탕에 소스 안 나?
어, 완전 짱인데? 진짜 맛있다. 와, 대박.
기절할.
기절할 것 같아. 쫄깃쫄깃해.
이건 꼬리인가 보다.
이래서 올릴 거야?
응.
아, 이거. 이거 오래, 오래 익힐 것 같아.
응. 음. 맛있어.
내장?
양념돼 있는데.
근데 나 와사비.
어, 진짜 맛있는 냄새. 숯불구이 냄새. 이 먹으면 기절할걸?
아, 냄새 쩐다.
먹으면 기절한다.
맞아.
아, はい. 바이바이. 아, 맛있네. 응, 맛있어요?
난 다 좋아서.
음.
소스.
완전 응.
진짜 맛있다, 이거. 뭐 먹었어요? 절대 안 찍히는 사람. 먹었어요, 맥주?
응. 오.
아, 맛있겠다, 진짜. 덮밥.
맛있어? 응.
안 드신다면서요?
<laughs>
꼬리 갖다 주시고.
몰캉몰캉해. 맛있어?
이거는
녹아서 사라졌어.
아, 힘들.
이거를 꺼졌어. 응. 너무 맛있어. 야, 양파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적추가 뭐야?
적극 추천.
아, 적추. 나 아까 전에 했구나.